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가정마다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5월은 사랑이 나누어지는 그러한 계절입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이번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사랑 나눔 캠페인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모두 동참해 주시고 또 사랑이 풍성해지며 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위로와 그리고 평강이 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캠페인 목적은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선한 목자 교회 성도들을 돕고 더 나아가 주변 이웃에게 사랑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 전 교인이 함께 참여하는 캠페인입니다. 참여 방법은 교회에서 전 교인 1가구당 100불의 체크를 발행합니다. 총 예산 12,000불을 저희가 준비하여서 지출할 예정입니다. 이 기금은 개인적으로 각 가정의 어려움을 위해 먼저 사용되도록 마련된 것입니다. 만약 주변에 도움을 드릴 분이 있다면 가족분들이 함께 상의하여 아래에 제안하는 방법을 참고하셔서 교회 이름으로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1차 방법은 수표를 직접 전달해 주셔도 됩니다. 아니면 개인 통장에 입금 후 금액을 나누어 사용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 현금 50불씩 두 분에게 전달하시면 되겠습니다. 2차 방법은 직접 물품과 음식을 구입해 전달해도 됩니다. 현재 소상인들 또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역 식당 또는 생활 필수품들을 구입해서 상인들도 조금이나마 함께 돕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3차 방법은 교회에 일임하여 교회가 정한 구제 대상자에게 전달하거나 후원하는 선교단체에 물품과 현금으로 지급하도록 위임해도 됩니다. 위임해 주신 기금은 모아서 당회를 통해 선정된 곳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단 3차 방법으로 돕기를 원하는 분들은 조윤희 전도사님께 카톡으로 위임 의사를 밝혀주시고 받으신 체크는 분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과 보고는 캠페인을 실행한 이후 만나별로 간증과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아직 만나 모임에 소속되지 않은 분들은 가족들과 가까운 교우들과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